안녕하세요, 지우입니다.
백영숙 문서를 다 아, 가족 여행 가세요?
오늘은
아니, 그럴 이유가 없습니다.
마카, 무슨 마카팬 게임을 해볼 건데, 음, 챙겨줘.
아, 백영숙 팀은 또 어렵죠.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아, 백영숙 없으면 지장이 있습니까? 당연히 뭐
다시 시작했습니다. 일단 이거 한 개예요. 그리고 여기 어려운 곳 한 개.
아니, 집에서 좀 시키고요. 뭐 아니면
이렇게 있는데 또 튕겼네요. 기다려요.
어,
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라, 사시입니다. 오늘 크레파스 게임을 할 건데, 아까 그거는 아무것도 아니니까 뒤로 가기에는 네, 뒤로 왔네요. 네, 여기, 여기 크레파스 한 개. 일단 여긴 알죠? 그리고 여기로 와서 이 핑크 색깔 있잖아요. 이거는 제가 다 찾아놓은 건데 다시 공략을 해보면서 찾아볼게요. 여기 핑크 색깔에 조금씩, 네, 전 이걸 할게요. 조금씩 가서 여기 어디는 어, 여기다. 음, 이렇게 하다가 여기로 쓱 가면 되고요. 그리고 일단 이걸 찾고 싶은데 못 찾았어요. 네. 그리고 얘네는 일단 그거 했고 가봅시다. 얘네 찾을 거예요. 다 제가 좀 찾았는데 다 알려드리겠습니다. 모르는 거는 응, 공략 영상 보면서 할 건데, 여기 일단 집에 있고요. 집, 집에 다 있진 않아요. 어디 보, 보면 나와요. 여기 하나, 아니, 슬픈 빨간 크레파스, 크레파스가 아니라 마크예요. 여기 유령은 점프맵 하면서 먹으면 돼요. 포! 이렇게. 그리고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고, 이따가 길을 한번 가보겠어. 저기는 내가 너무 힘든데 동굴 위에 있습니다. 저기 또 올라가야 돼. 일단 여긴 말 걸면 되고, 여기 청장에 있는 건 점프맵 하면서 얻으면 됩니다. 그리고 위에 가서 점프가 아니라 여기로, 아, 여기로 다시 쑥 와서 이걸 먹고 다시 여기로 쓱 내려가시면 됩니다. 그리고 네, 가는 게 너무 힘드니까 편집이 아니라 그냥 여기 한 개, 그리고
왜?
여기 한 개 있는데 이거 어떻다.
몰라. 빨리 가자.
여기 한 개, 그리고 여기 두 개. 이 사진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. 얘네가 네 개인 거. 그리고 이제 다시 찾아보겠습니다. 하드는 아까 조금 한 개만 찾았죠? 네. 네. 가봅시다. 여기로 오는 거 위로 여기 한 개 있고 뛰어서 여기 벌 한 개 있고 여기 벌 한 개 있습니다. 여기는 그냥 기도, 기도 계속 제발 얻고 싶다고 기도하신 분, 얘 못 먹네? 그리고 여기로 와서 이걸 먹고 다시 와서 여기로 와서 하나, 둘, 점프에 어디 가시는 건데, 아, 여기 한 개? 후, 후, 아, 기회가 없고요. 얘는 제가 못 찾은 건데, 뭐라 하지 맙시다. 얘는 말 걸면, 말 걸면서 옆으로 쫙 가면 돼요. 어려운 거 공략이니까 쉬운 건, 어, 그렇게 노멀이랑 이지는, 어, 노멀이랑 이지는 조금만 찾을게요.
음,
그래도 어렵게 숨겨졌지만 이지면 찾아줘야죠.
바이패스도 분석해줘.
자, 여기 어려운 게 있습니다. 이게 뭘까요? 핑크색을 얻습니다. 핑크색 얻을 기회입니다. 음, 이건 뭐야? 아이고. 응? <laughs> 귀여워. 여기 선인장, 그리고 이거는 그냥 그림자이네. 이건 얻었고, 여기로 가시면, 네, 여기로 와진데, 그걸 먹고 여기로 가면 다시 일로 와지니까 안 돼. 눈사람 먹고, 눈사람 얻고, 저기, 여기, 여기 먹고, 얘 말 걸어서 먹고,
그 생각은 안
집 뒤에.
집 뒤에 얘 이거 밑에 이거 점프맵을 깨셔서 아셔야 되는데 전 깼는데 바로 아쉽게도 없어졌어요. 이제 여기를 공략해야 돼요. 여기 좀비 공장에서 여기로 와서 무섭다고 하지 말고 얘 말 걸어서 가고 가고 얘 못 깼어요. 네, 너무 어려워서. 이따가 아니 크레파스 찾기 이 편에서 이어집니다.